자, 또 합시다. 음. 여기 처음에 사주의 병은 어떤 거고 약은 어떤 거다. 그럼 어떤 게 병이에요? 뭐가 약이고?
신이야. 병화.
어차피 금수만 많잖아요.
그러니까 수가
아니, 이제 또 뭐예요? 자월이잖아. 자, 을, 이제 신금이잖아요. 그러면 다 빠지는 거 아니에요? 신자. 이거 금 역할 못해요. 이것도 금 역할 못해요. 경금이 자 만나면 뭐예요? 삭궁이잖아. 그다음 화극금하지. 이거 뭐 힘부터. 이 병화는 또 죽을 거 아니에요. 변경성에 신자진수국에 이것도 삭궁이고 병궁이고 병화도 죽었지. 예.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뭘, 뭘 봐야 돼요? 뭘 용신을 잡아야 돼요? 아이, 병화는 죽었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어떻게 잡아? 아, 미밖에 없잖아요. 자, 보세요. 미는 토생, 금화지, 자월에 따뜻한 토지. 그럼 얘는 일로 가야 할 거 아니야. 근데 천만다행으로 해임이 목하니까 미로 갔잖아요. 미로. 그리고 뭐가 많아요? 식상이 많잖아. 식상이 많고 또 뭐, 뭐 금수가 많으면서 춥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미토를 찾죠. 아, 해미 모두 하고, 아니 합도 하고, 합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어, 여자예요. 누가, 저 뭐지? 누가 남자예요? 여기서 참, 뭐 누가 남자인가 보세요. 병화죠. 근데 병화는, 아이, 그렇게 보지 말고, 병화를 보면 여자, 여자 아니야. 근데 여 안에 뭐가 있어요? 임수 있지. 신자, 숙했으면 애딸린. 애딸린 유부남을 나는 나중에 병신 합으로 생겼는데 여기 한번 갔다 와야지. 안 그래? 이게 순서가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뭐예요, 그러면? 본처, 후처. 후처지. 갔다 와야 되니까, 한번. 그러면 여기서 관은 신강, 관은 역할을 한다, 안 한다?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관은 역할을 잘 한다, 안 한다? 못하는 거죠. 그럼 뭐, 뭐, 어, 어떻다는 거예요? 그럼 못하면.
무능력하다. 그지? 이게 남편인데 무능력하지. 그 다음 남편 어디 있어요? 요거 정화죠. 근데 정화인데 얘는 여기 들어가 있잖아. 에? 그 아까 뭐 여기 우리 저 보민 씨가 있는데 암장을 잘 봐라 이거지. 정화는 드러났어요? 안 드러났어요? 안 드러났어요. 그러면 해미 목궁인데 토생 금하잖아. 그럼 얘가 정화가 따뜻해갖고 토생금을 하잖아. 이거 남자니까. 그러면 얘는 이미 갖고 두 번째 만났는데 별거 없고, 미는 숨어있는 남자 아니야? 숨어있는 남자. 근데 이 남자랑 만나서 살아봤더니 이놈이 너무 뭐했다? 무능력하다. 돈도 없다. 그리고 미가 용신이죠. 그럼 미는 누구예요? 엄마죠. 그러면 엄마가 얘를 도와줘야 되잖아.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보면 얘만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지. 그거 이제 엄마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우리는 상담할 때 그래. 아유, 엄마의 아픈 손가락이네. 자, 거꾸로 얘기하면 이 엄마는, 이 엄마가 없으면 얘는 어떻게 돼요?
힘이 하나도
힘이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엄마가 지극 정성으로 너를 키웠다. 그러니까 엄마 죽으면 누구 기도해요? 엄마 기도해야지. 뭐 기도는 그런 거예요. 엄마가 조상이고. 그러니까 엄마가 기도인데, 우리가 뭐 정세결 씨도 뭐 전생 그 책 세 권을 사갖고 한번 보라고 내가 봤는데, 내가 전생 공부도 했고 그 사람은 명상으로 전생을 보는데, 전생을 이제 공부해 보면 얘가 얘를 지극정성으로 키울 때는 전생에 얘가 엄마를 한번 놔줬다 그 얘기야. 그래서 이번에는 네가 한번 나를 놔줘서 키워야 돼요. 그게 인과응보예요. 한 번은 놔주고 한 번은 배주는 거야. 왜? 빚 갚아라 이거야. 얘, 얘는 누구한테 빚 받으러 왔어요? 그렇지. 엄마한테 빚 받으러 온 애야. 얘는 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애를 낳으면 이게 빚 받으러 온 놈인지 빚 갚으러 온 놈인지 잘 보세요. 얘는 엄마한테 빚 받으러 온 애다. 전생에 한번 놔줬다. 아니면 크게 죽을 뻔한 걸 얘가 전생에 이 엄마를 구해준 거야. 그래서 한번 놔주는 거지. 그 평생 얘만 생각하면 죽는 거야. 미는 또 화개살이죠. 그럼 엄마가 뭐예요? 죽자고 기도해. 엄마가 뭐 죽자고 기도하죠. 뭐 예, 엄마가 나를 보면 나만 생각하면 맨날 기도해요. 화개살, 화개살 미잖아. 해묘미일 때는 화개살이니까 화개살은 종교 아니야? 종교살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게 미토, 미토, 미토를 위해서 한다. 지극정성으로 기도한다. 음. 미토가 참 좋은 게 뭐예요? 조우찬에도 좋고, 신약신강에도 좋고, 물도 막아주고. 그러면 일타 삼피야. <laughs> 일타 삼피. 엄마가. 어, 쓰리피. 그러면 자, 여기 엄마 있어요? 또 기토 엄마지. 토생, 금하고 요거 합했어요? 안 했어요? 아, 이거 보시면 정임 합하잖아. 요건 나고 이건 엄마죠. 정임 합하면 여기 요 기토도 있지만, 자, 일단 요건 사실 남자예요. 그렇지만 합도 되잖아. 그러니까 합하면, 합하면 보세요. 합하면 뭐와? 돈! 돈 오죠? 합하면 이것도 와요? 그러면 정신적으로 토생금이 되니까 정신적인 위안이 되는 엄마. 두 번째 뭐? 쩐도 되는 엄마야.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엄마는 얘라면 다 줘. 다 주는 엄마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뭐가 또 있어요? 정화 있죠? 정화. 정화는 누구예요? 남자죠? 아, 이건, 이건, 이게 죽었다고 치고, 무능력하고, 와도 무능력하고. 자, 병신 합해서 들어오면, 절궁이니까 이놈은 들어와도, 밥벌이도 못해. 그러면 얘는 살기는 살아야 되니까 엄마가 정신적으로 위안 주고 돈 조금 주는데, 그거 갖고 모자라 남어. 모자르지. 그렇지 않아요? 모자라지. 이, 이, 이 기토가 뭐 힘이 있어? 엄마가 얼마나 힘 있겠어요? 뭐 맨 숫덩어리인데. 자, 엄마 입장으로 보면 죄다 신약이야. 그럼 그 돈 갖고는 신해일주가 보석을 닦는 애가 브랜드는 명품을 해야지. 그렇잖아? 보석이 닦이면 시시한 브랜드는 안 들어요. 신해일주가. 그러니까 모자라. 남자랑 합됐어요. 그럼 요 남자랑 만나서 뭐 받아? 돈 받아. 그 다음에 위안 받아. 그런데 뭐랑 합했어요? 해수랑 합했죠? 그럼 얘를 볼 때 해수는 뭡니까? 식상이요. 그럼 여자로 보면 어디야? 자궁유방이야. 자궁유방하고 합한 가격을 받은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죠? 아니, 그렇잖아, 요새. 없으면 그렇게 해서 또 받고 살잖아. 요새 뭐 비일비재한데 뭐. 그래서 나는 저 좋게 생각을 했어요. <laughs> 좋게. 그러니까 그렇게도 암장을 보셔라. 자, 요렇게 합하면 요거는 쫓아온다. 그 얘기야. 이렇게 합하면 요렇게 쫓아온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